안녕하세요. 고향누나 자연식단입니다. 이 감자도 먹고 싶고 옥수수도 먹고 싶을 때 한꺼번에 맛나게 먹는 방법을 제가 오늘은 알려드릴게요. 저는 감자도 좋아하고요, 옥수수도 좋아하는데 이 둘 중에 어떤 것을 먹을까 하면 정말 망설여져요. 두 개 다 좋아하거든요. 먼저 감자를 껍질을 숭숭 까서요. 자, 이렇게 한 번은 좀 씻어가지고 빨리 익기 위해서 토막을 이렇게 좀 쳐줘 보세요. 자, 얘는 찐 옥수수거든요. 근데 옥수수 찌면은 하나에서 이 꽁지가 이렇게 좀 이렇게 먹기가 그래요. 그러면 저는 이거는 이렇게 까서 밥에다도 옥수수 밥을 해도 참 맛있고요. 감자를 쪄서 으깨서 옥수수와 같이 이렇게 반죽을 해서 이렇게 기름을 살짝 둘러서 또 구워내면 정말 맛있거든요. 그래서 이 찐 옥수수를 이렇게 하나하나 떼서 이렇게 준비를 해주세요. 이렇게 감자가 쏙쏙 이렇게 잘 익으면 이제 끄집어내서 불을 끄고, 오, 잘 익었다. 자, 뜨거울 때 이렇게 좀 으깨주세요. 이렇게 남자 감자라 푸슬푸슬 조금만 건드려도 잘 으깨지거든요. 자, 이렇게 대충 해놓고 소금 커피 스푼으로 한 티 반 정도. 아, 이거 설탕이다. 설탕 2수저 넣고 소금은 한 수저 정도 넣고, 설탕은 집안의 기호에 맞게 다른 걸, 저는 오늘은 좀 달달하게 좀 먹고 싶어서 설탕을 넣는데요. 안 넣으시고 다 해서 만들어서 설탕을 좀 찍어 드셔도 되고 그냥 드셔도 참 맛있어요. 옥수수 수염이 들었네. 꼭 얘는 옥수수는 꼭 찐 걸로 하셔야 돼요. 그래야만이 음식이 빨리 되지, 센 걸로 하면은 맛도 없고 음식이 빨리 되지 않으니까요. 쪄서 꽁지 그 남은 걸로 좀 이렇게 까서 좀 넣으셔요.
이제 감자도 익었고 옥수수 익었고 가에만 노릇노릇하게 기름에 살짝 튀겨주면 가에는 바삭거리고 안에는 부드러운 맛있는, 참 이것 보고 뭐라 해야 돼요? 빵도 아니고 그렇지만 별미예요. 기름을 살짝 두르고요. 집에 버터가 있으면 버터로 하셔도 맛있어요. 근데 저희들은 버터를 잘 안 먹으니까 있는 기름으로 지금 쓸게요. 자, 이렇게 다시 딱 모양 틀을 잡아서 노릇노릇해지면 그때 뒤집으셔야 돼요. 기름에 도중에 조금씩 조금씩 좀 부어주셔요. 자, 오늘은 이렇게 특별한 간식으로 감자와 옥수수를 섞어서 이렇게 간식을 해보았어요. 뜨거워. 뜨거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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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워요, 뜨거워. 이게 속에 찰옥수수가 들어있어서 아이고, 뜨거워서 맛이 정말로 좋고요. 한 끼의 식사도 충분한 간식이 될 거예요. 자, 이렇게 감자도 먹고 싶고 옥수수도 먹고 싶을 때 이렇게 또 간단하게 제가 또 만들어 보았어요. 자, 함께 만들어 드셔서 우리가 오늘 힐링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